며칠 전부터 거북이를 접기 시작했습니다. 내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 하나씩 접습니다. 마음속의 답답함과 아픈 상처들을 꾹꾹 눌러 접으며 스스로를 더 단단하게 하기 위함이랄까요? 그런데 요즘 거북이 수가 점점 줄고 있습니다. 그건 마음속의 여유와 행복이 늘어가고 있다는 증거인 것 같아 한편 기쁩니다. 밤마다 텅 빈 자취방에 불을 켜던 외로움이 이젠 편안한 안식처로 생각됩니다. 그리고 내가 힘들어할 때 어깨를 토닥거려주는 친구의 얼굴이 떠올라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.